그제 케이비에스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는 프로그램에 덕자가 나왔죠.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하는 말인데, 그 이 친구가 그 시골에서 그 일상 라이브를 하는 친구예요. 근데 의외로 인기가 많아. 그 채널 구독자도 사십만이고 돈도 잘 벌어요. 그래서 나는 이 친구가 무엇이 고민이길래 이 프로그램에 나왔나 하고 봤더니, 자기가 말투가 어눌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바보로 오해하고 그 오해가 너무 힘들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삼 년 동안 한 오억 정도를 벌었는데 뭐 사기는 수시로 당하고 이놈 저놈한테 돈을 다 빌려줬더니 뭐 자기는 지금 가진 게 없고, 자기 주변 사람들이 원래 착한 사람들인데 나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쁘게 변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말도 하고, 자기는 돈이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서 돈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말투 때문에 빚어지는 이 바보 오해는 자기는 좀 힘들다, 이걸 좀 어떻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프로그램을 마무리 지어요. 내가 이 영상을 유튜브로 봤는데 아, 보는 내내 너무 답답해가지고 우리 덕자 씨한테 좀 단도직입적으로 덕자 씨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 좀 해주려고요. 바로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덕자 씨, 사람들이 말이에요, 덕자 씨의 말투가 어눌해서 사람들이 당신을 바보로 오해한다고 생각해? 아니야. 스티븐 호킹 박사를 보라고. 루게릭병 걸려가지고 이러고 말하는데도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사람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으려고 귀를 쫑긋 세우고 듣고 있잖아. 덕자씨 말대로라면 스티븐 호킹 박사? 전 세계에서 최고 바보로 오해를 받았어요. 근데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사람 말을 안 놓치려고 한자 한자 다 받아 적고 있어. 왜 그럴까? 바로 메시지에 힘이 있기 때문이야. 그 사람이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가 좌중을 압도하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받아 적는 거라고. 근데 내가 보기엔 말이야, 덕자 씨의 메시지에는 힘이 없어. 왜 덕자 씨의 말에는 힘이 없을까? 남을 압도하는 생각이 없어서 그래. 인사이트, 통찰, 덕자 씨만의 철학 이런 게 없다고. 예를 들어줄까? 덕자 씨 방송에서 덕자 씨한테 돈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랬잖아. 왜 그렇게 생각해? 왜 돈이 덕자 씨한테 안 중요해? 돈이 그냥 있을 땐 있고 없을 땐 없고 뭐 당장 굶어 죽진 않으니까 내 인생에서 돈이 큰 변수가 못 된다, 뭐 이런 거야? 이런 생각 자체부터가 덕자 씨가 남들한테 바보로 오해받을 수 있는 밑밥을 깔고 가는 거라고. 덕자 씨도 잘 생각해봐. 왜 덕자 씨의 주변 사람들이 덕자 씨한테 돈 돈 돈 거리고 돈을 빌려가고 배신 때리고 돈을 안 갖고 튀겠냐고. 덕자 씨, 돈이 안 중요해요? 그러면 뭐 스님처럼 살고 싶어?
뭐 스님이 될 거야? 아, 그렇게 스님처럼 살고 싶으면 당장 머리 깎고 산속으로 올라가서 비구니 해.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스님들 돈 존나게 좋아해. 조계사 원내총무 선거 시즌 한번 봐봐. 선거 시즌 되잖아? 조계사 소림사 된다. 스님들 절 안에서 장풍 쏘고 어류겐 하고 막 날라차게 하고 난리도 아니야. 뭐 혜민 스님? 혜민 스님 미국 시민권자야. 미국인이라고. 대학교 유씨 버클리 나오고 하버드대 석사에 프린스턴대 박사야. 근데 이분 어떤지 알아? 정말 기가 막히게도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서 비울 것도 없는 애들한테 매일 비우라고 강의하면서 떼돈 벌어. 자기는 비우라면서 존나게 돈으로 채우고 있다고. 덕자씨 혹시 말이야, 사람들이 왜 덕자씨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럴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뭐 당장 돈이 급해서? 돈이 필요해서? 아, 뭐 이 정도의 유치원생도 생각할 수 있지. 근데 이게 답이 아니잖아. 왜 사람들이 덕자씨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러냐면 돈이 자유라서 그래. 돈 진짜 많잖아? 세상에 급한 일이 없어. 여유 겁나 넘치고 어려운 일 웬만해선 생기지도 않아. 왜? 돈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들거든. 막말로 덕자씨한테 현찰 삼백억 있다고 생각을 해봐. 당장 내일부터 유튜브 안 해도 돼. 애들한테 바보라고 오해받을 필요도 없고 악플 받을 필요도 없고 자외선 맞으면서 반일 안 해도 돼. 세계여행? 그거 웬만큼 다녀도 덕자씨가 가진 삼백억에 티도 안 나. 이렇게 사람들은 돈이 중요해서 덕자씨한테 돈 돈 돈 거리면서 어떻게 하면 덕자씨랑 사업 한번 해볼까 접근하고, 어떻게 하면 덕자씨 돈 한번 땡겨볼까 수작 부리고 돈 빌려달라 그러고 튀고 그러는데, 덕자씨는 이 돈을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한다고 하면 도대체 그럼 덕자씨한테는 뭐가 중요한 거야? 덕자씨는 자유가 필요 없어요. 돈이 없는 돈의 노예로 살고 싶어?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의 속박에서 빨리 벗어나야 될 거 아니야. 덕자씨 같은 친구 얼마나 좋아. 돈도 잘 벌면서 돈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아. 어려운 척하면 돈을 척척 빌려줘. 아니 세상에 이곳보다 더 바보로 오해 살만한 일이 어디 있어. 이래놓고서 뭐 주변 사람들이 내 옆에만 오면 나쁜 사람으로 변하는 것 같다고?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야. 내가 여기서 덕자 씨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내가 항상 하는 말인데 연쇄살인범도 친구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람들은 개인적으로는 다 착해. 내 절친들 세상 그렇게 착할 수가 없어. 다 천사 같은 애들이야. 그래서 살인범들도 개인적으로는 다 친구가 있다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왜 나쁘게 변할까? 그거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사람들이 나쁘게 변하는 포인트는 수가 틀려질 때 바뀌는 거야. 이성과 본능이 충돌할 때 바뀌고 이해관계가 안 맞을 때 사람들이 나쁘게 변하는 거라고. 덕자씨 주변에 항상 좋은 사람들만 있으면 천만 다행이겠지만 절대 그럴 일이 없어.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 덕자씨는 그 사람들을 지인 또는 친구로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그 나쁜 사람들은 말이야, 덕자씨를 지인 친구로 보지 않아. 그냥 돈으로 본다고. 그러니까 사업하자고 덕자씨한테 접근하고 돈 빌려달라고 굽신굽신하고 돈 받아서 냅다 튀지. 얘네들이 전두엽이 좀 건강한 애들이었어 봐. 그렇게 근시안적으로 덕자씨한테 돈 받아먹고 튀겠어? 절대 그럴 일 없지. 걔 중에는 진짜 괜찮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하지만 사회생활에서 인간관계는 돈으로 시작해서 돈으로 끝나는 이해관계일 뿐이야. 그러니까 덕자씨 주변 사람들한테 뭘 기대하지 마. 어? 이런 사람들한테 뭘 기대해. 그냥 받은 만큼만 주거나 받을 수 있을 만큼만 줘. 푼수처럼 다 퍼주잖아? 바보 되는 거야. 바보 취급 받는 거라고. 그리고 돈 잘 빌려주고 사기는 수시로 당한다 그랬지. 하, 진짜 답답해가지고. 덕자씨, 내가 우리 집안의 가훈을 얘기해 줄 테니까 이 말 명심해. 알았지? 어? 우리 집안의 가훈이 뭐냐면 미안한 건 잠깐이다. 미안한 거 존나게 잠깐이야. 거절할 때 그 미안한 마음 뒤 돌아서면 까먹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절을 잘해야 된다고. 거절 잘 못하잖아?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덕자씨를 괴롭힌다고. 특히 돈 문제로 거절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난 그 사람들 잘 되는 꼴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거절을 할 땐 말이야, 당장 이 사람을 내치고 거절하는 게 정말 사람이 못할 짓 같지만 해야 돼. 그래야지 덕자씨가 건전하게 올바른 사람들이랑 같이 갈 수 있어. 혹시 이러다가도 정말 돈이 빌려줄 일이 생기잖아? 이자를 꼭 받아. 아, 뭐 사채업자처럼 일 년에 뭐 삼, 사십 퍼센트 뜯어내라는 게 아니라 덕자씨 돈의 기회비용에 해당하는 그 비용만큼만 받으라고. 우리 보통 마이너스 금리 정도만 받는 게 통상적인 관례야. 그래서 우리 집안 있잖아? 우리 집안 사람들은 부모 형제 지간에도 돈을 빌려주면 이자를 받아. 왜? 돈에 대한 존경심의 표현이거든. 이자를 내므로써 돈을 빌린 사람은 의무감이 항상 기억에 남는 거고, 돈을 받는 사람들은 그 이자를 받음으로써 그 돈에 대한 기회비용을 보상받는 거라고. 덕자씨, 혹시 친구들한테 돈 빌려주면서 이자 받아본 적 있어? 내 생각엔 아마 없을걸? 근데 문제 뭔지 알아? 이렇게 돈 빌려간 친구들 있잖아? 돈을 빌려갔다는 사실조차 까먹어.
돈 빌린 걸 뇌에서 아예 지워버린다고. 그래도 뭐 친구들한테 어떻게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냐고? 왜 안 받아? 덕자씨가 그 돈을 안 빌려줬으면 그 돈으로 투자를 했거나 그 돈으로 여행을 갔거나 맛있는 걸 사 먹거나 그 기회 비용에 대한 보상은 그 돈을 빌려간 사람이 당연히 보상을 해줘야지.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얼마나 떳떳하고 서로 얼마나 깔끔해. 신사적이지. 그렇다고 덕자씨한테 돈 빌려갔다 떼어먹은 놈들이 말이야. 덕자씨 잘못됐다고 뭐 덕자씨한테 돈 빌려줄 것 같아? 절대 안 빌려줘. 오히려 더 바보 취급하면서 내쫓는다고. 덕자씨 막 내가 이렇게 막 말하는데도 당장 덕자씨한테 돈 빌려달라고 막 죽는 시늉하면서 막 어렵게 와가지고 막 굽신굽신하면서 돈 빌려달라는 사람들 못 내칠 것 같지. 거절 못할 것 같잖아. 응. 착각하지 마. 그 사람들 덕자씨한테 어렵게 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존나 쉽게 얘기하는 거야. 내 돈이 귀한 걸 아는 사람들은 남한테 절대 돈 빌려달라고 쉽게 말 못해. 아예 말을 안 하고 말지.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나는 부모 형제 빼놓고는 누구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그래본 적이 없어. 은행에서 빌렸으면 빌렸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 내에서 최선을 다한다고. 그리고 남이 돈이 빌려달라고 그러면 난 이렇게 말해. 은행 가서 빌려라. 은행에서도 널 못 믿고 돈을 못 빌려주겠다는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돈을 빌려주겠냐. 난 지금 내 돈 가지고 할 일이 너무 많다. 내 돈 빌릴 생각 하지 마라. 난 이렇게 단칼에 잘라낸다고. 이렇게 말이야. 좀 평범한 생각을 뛰어넘어서 남들의 생각을 압도할 수 있는 이런 좀 철학이나 아이디어, 인사이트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덕자 씨는 그 문제의 본질을 아직 몰라. 아직 그냥 자기의 말투가 어눌해서 사람들한테 바보로 보이는 것 같고 사람들이 바보로 오해한다고 그걸 힘들어하는데 덕자 씨의 문제는 말투가 아니야. 덕자 씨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문제예요. 메시지의 문제라고. 옛말에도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라 그랬잖아. 그 말이 왜 있겠어요? 메시지가 중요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덕자 씨, 이참에 말이야. 내 영상들 중에 좋은 영상들 많으니까 영상들 찬찬히 보면서 좀 세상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 중에 특히 좋아하는 영상이 있거든. 마흔쯤 느낀 육십까지. 내가 이 영상 아직까지 종종 보는 영상인데 이 영상만 봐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짐작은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정말 덕자씨 착해 보여서 정말 선해 보이고 이 친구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에요. 덕자씨, 우리 올바른 생각, 남을 압도할 수 있는 철학 갖고 우리 유튜버로서 대성하자고요. 아시겠죠? 덕자씨 힘내세요.